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쭝교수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도요, 미 휴장을 앞둔 것만큼 뚜렷한 방향성 없이 등락을 보였었죠. 엔비디아가 차익 실현 매물이 좀 출회가 되면서 약세를 보였던 것만큼 이 반도체 주가도 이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하락을 좀 했었습니다. 오늘 증시도 비슷한 모습일 텐데 이 상승 모멘텀이 좀 부족한 것만큼 섹터별로 좀 짧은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국내 증시에는 신규주가 무려 3개나 나왔죠. 마침 또 금요일인 만큼 여러분들 손실 나면 주말 내내 또 기분이 좀 언짢잖아요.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드래곤플라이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는 갖고 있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성공적인 투자 전략 확실하게 좀 얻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제가 또 11월 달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드리려고 이 선물 영상 마지막 부분에 꼭 챙겨가시길 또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이 드래곤플라이는요, 정말 길게 장기 횡보 중에 있었던 흐름이었죠. 연결을 해보면 이때까지요. 거의 뭐 특히나 전 9월, 10월 할 것 없이 캔들을 붙여가면서 이렇게 길게 숨 고르는 가운데 진행되었던 흐름이었는데, 이제 11월 들어오고 나서 좀 장이 좋아지는가 싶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바로 오늘도 고점을 찍었습니다. 윗꼬리 길게 달린 장대 한번 나와주는 가운데 전일 대비 15% 정도 상승하면서 오늘 장 마감 일단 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래서 오늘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이렇게 좀 터져주면서, 그렇죠? 역대급으로 뭔가 지금 심상치 않은 거죠, 분위기가. 더군다나 지금 하락 하루 만에 급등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771원에 오늘 장 마감을 일단 했습니다. 물론 지금 848원, 800원 선 돌파를 하다가 좀 빠지긴 했어도 여전히 올라갈 가능성 여전히 남아 있고요. 이제 시총도 한참 저평가 500원대, 한마디로 동전주죠. 그런데 이제 동전주에서 지폐주로 가기 위해 하나의 지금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급증했잖아요. 전 그래서 이제 주말 지나고 나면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폭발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특히나 이제 전년 동월 최고점이 1280원이었는데 그 사이에 켜켜이 쌓였던 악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다 털어냈어요. 걷어냈고 본연의 사업에 충실한 결과 하나씩 신작 하나씩 나오면서 결과물 나오고 있잖아요. 저는 그 정도 충분히 기대해볼만 합니다. 물론 게임주는 정말 폭발력이 있단 말이죠. 모처럼 신작 출시한 드래곤플라이의 주가가 이렇게 급등한 게 결코 우연은 아니라는 거죠. 특히나 장중 그래프가 이렇게 급격하게 우상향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최고 848원의 고점을 보였다라는 점. 이후 약간 등폭을 좀 줄여가면서 거래량 보여주고 있지만 이제 보세요 여러분, 이 게임 관련주는요 해외로 갈 가능성 굉장히 높죠. 더구나 중국으로요. 이게 중국까지 가게 되면 곧 서버, 폭주, 뉴스 띄우고 문 닫습니다. 물량 좀 다 모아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 데브시스터즈 이 종목이요, 연속 적자로 인해서 상폐 심사 갔다가 극적으로 어떤 종목이었어요? 어떤 내용이었어요? 쿠키런 킹덤인가요? 예, 그거 1,000원에서 무려 몇십 배 올랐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상폐 될지언정 지금 이제 시총 500억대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충분히 모험을 걸어만 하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결국 이런 종목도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더 크게 갈 거니까 확실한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주가 자체가 이렇게 가파르게 계속 상승을 하면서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좋은 상승 시그널이란 말이에요. 물론 작게나 이게 등폭락은 있겠지만 여러분 크게 변하지 않고 올라가는 건 맞아요. 추세를 잡아주면서. 다만 여러분 지금은 정확한 정보도 없고 또 혼자서 지금까지 투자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드래곤플라이 관련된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특히 받아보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고점 찍은 자리에서 다 다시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좀 말씀 좀 드릴 거고요. 특히 평상시에 정보 좀 느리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요. 자, 드래곤플라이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 번호로 문자로 드래곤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번만큼은 받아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제가 또 여러분 올라가는 흐름 가운데 구간 구간에서 충분한 소통을 통한 뭐예요? 그렇죠. 피드백 받아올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 그냥 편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로 드래곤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드래곤플라이로 돌아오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드래곤플라이 신작 출시에 급등하면서 크게 상승을 했는데요. 일단 신작 출시에 대한 기대감, 주식은 결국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앞으로 일주일 매출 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 서버 수 18개 급증하면서 최소 3배에서 5배 가능해요. 이제 시총 500 너무 작습니다. 너무 저평가되어 있고 동전주에 불과하기 때문에 전 다음 주 얼마요? 1000원대 진입하면서 이제 지폐주로 바뀔 겁니다. 뭐 거래량도 충분하고요. 이제 드래곤플라이 자체가 여러분 어때요? 신작들이 곧 수출 어디로요? 중국이라는 곳으로. 그럼 당연히 두 번이나 연속 속보를 올렸단 말이에요. 그럼 내일 지나고 이제 다음 주에 초반 가운데 당연히 연속적인 상승 흐름으로 3연상도 갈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정도 호재라고 한다면 당연히 무조건 따놓은 당상이죠. 올라가는 거는요. 그래서 이런 종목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이제 남아있는 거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터질 거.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상 이렇게 오르고 나서 혹시나 마음에 혹시 다음에 떨어질까봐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설사 떨어지더라도 조정일 뿐이지 더 크게 가는 건 맞아요. 이제 여러분 더 이상 마음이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린다는 거니까 여러분들 미리미리 좀 문자를 주시면 제가 당연히 한 분 한 분 맞춤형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요? 다 같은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입장이 다를 거 아니에요. 현재 내가 매수가도 다를 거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거기에 맞춰서 피드백 해드린다는 거고요. 여러분 현재 지금 내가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알려주세요. 저는 따로 이제 여러분들 내용 확인한 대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이제 보세요, 여러분들. 앞으로 본격적으로 주가는 크게 오를 텐데 여기 맞춘 대응 방법과 함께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동시에 공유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뭐하다? 추세를 잡고 간다는 얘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종목 그동안 없다 보니까 오랜 기간 횡보할 때는 여러분 어떻게 해요? 버티거나 아니면 홀딩하거나 매도하고 나오는 경우가 종종 생긴다는 거죠. 아니 지금은 다르죠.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만한 이런 재료, 바로 속보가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확신 갖고 정보 가져가신다면 충분히 요즘 같은 장에서 원하는 바 결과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드래곤플라이 이거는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 자, 1710으로 그냥 드래곤이라 보내시면 되죠. 세 글자로요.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마침 주말이잖아요. 충분히 대응할 수 있고 이제요. 잘 준비만 잘 하신다면 이제 11월 얼마 남지 않은 시점 가운데 좋은 또 흐름 가운데 또 성투 이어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성투의 결과물로 여러분들 원하는 바 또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제가 약속한 대로 11월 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공개하기로 했죠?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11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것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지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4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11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AI, 또 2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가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더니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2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 루닛도 4월 3일 날 초반에 정말로 36,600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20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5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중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300억이고 자본총계도 1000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2023년도 11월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AI 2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쭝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